아, 하나 팀이네. 한 팀.
아, 이럴 때 딱 밀배 원돼가지고 저기 검문에서 빼먹어야 되는데, 그지?
어, 케이에프씨 없어졌네?
아, 그러네요. 저 오토바이 하나 있고. 아, 차는 또, 씨, 보이는 게 안 보이는 게.
그래도 오토바이 있다.
그래, 오토바이 타고 가자, 그럼. 하야크, 하야크.
가샤였다.
어? 진짜 밀배인가?
어, 밀배인데?
야, 이거 다시아에다가 저거 챙겨서 가자. 비상호출 있으면 비상호출 챙겨서 가자.
공격하게요?
어?
공격할 거예요?
검문하게.
우리 팀 검문 안 되잖아.
되는데요?
어, 똑같을 것 같은데? 잡혀도.
아니야, 달라.
어, 뭐가 또, 뭐가 똑같을 것 같다고?
아, 다르다고 하길래.
될 것 같.
그때 내가 벌칙을 많이 했고 될 거야.
그냥 해서 즐기면 되지 뭐.
그치, 그치.
벌써부터
근데 그,
응,
모이아우가 펴졌네.
근데 그때는 걔들이 너무 잘했다는 거야, 약간.
관문이 재밌긴 해. 자리만 정확하게 잡혀주면. 안 그럼? 저기 한 번에 확 꺾여야지 애들이 심리적으로 어? 심신미약이 돼서 진짜 많이 오던데. 그지? 육 배 하나 남은?
됐어.
겁나 버릴게.
가자, 가자.
네? 벌써요?
지하 벙커 가자.
일단 가. 아, 근데 저 유아즈, 유아즈 해가지고 가지.
여기도 있어.
거기 가면 그거 나오잖아. 아, 근데.
장호출이요.
어, 비상호출 아마 웬만하면 나오거든.
가, 가.
아, 네.
아, 근데 나 총이 진짜 시- 심각한데. 나 일단 최대한 빨리 갈게. 유아즈 이거 위에 있으니까 위에 타고 가버려.
나무 안 주고. 뒤에만 안 주노. 에스엘아.
일 번 핑?
그래, 에스엘알 여기 있다.
이거 멀어요.
어, 차 가지고 와. 차가 여기 있다.
쇼핑 안 갔어.
나 바로 갈게. 나, 나 끝났어, 파밍.
음. 나 왜 라그보다 하프가 더 잘, 더 잘 맞지?
뭐가?
라그보다 하프가.
뭘 쏘는데?
에이알?
에이알?
음.
에이알은, 라그는 뭐 타이밍 맞춰서 못 쏘면은 그 처음에 반동 줄여서 쏘는 못하면 쓸모없어. 그냥 수손 쓰는 게 훨씬 더 낫지. 라그는 아니면은 엄진 쓰는 게 낫지. 라이트 그립 못 쓰면 안 쓰는 게 나아.
음. 그,
엄지는 장거리가 좀 문제긴 하지.
나 안 쓰고.
야, 무난하게 수손이 짱이고.
어디가?
여기 가는 거 아니었어?
나 뒤에 가는데.
뒤에? 아, 거기로 간다고? 끌, 끌고 와. 나 그러면은 들어가 있을게. 차 다 있잖아.
네.
나 일 번 핑 들어가 있을 테니까. 비상호출 없으면 그냥 와. 야, 여기 차, 차도가 있다.
어씨, 판대 헤드 맞았어. 아, 짜증나. 야, 배 타고 와라, 니네.
뭐야, 그지?
배 타고 와, 배 타고.
너무 같이.
온다, 이 새끼. 미친 새끼 무슨 이거.
더블 소울.
야, 두 명인데? 나 빠질게. 얘 부시 온다, 미친놈들.
그냥 탈 거야 말 거야?
빨리 와, 올 거면.
뭐?
나 지금 쫓아온다고, 이 새끼들.
어, 뭐야? 가, 가, 가.
어?
어, 여기 뭐야?
네? 거긴 또 왜?
아까 하프 칠십이.
그냥 여기 붙여.
응?
이쪽으로 붙어 붙어.
여기 둘,
차, 차 소리 줄이면서 가.
둘, 창고 하나, 내 시체 하나. 창고 하나, 내 시체 하나.
우측 창고. 차 하나 빠는 중.
응, 있네. 딸피. 뭐야, 또 있어? 확인해.
세 명이다. 빠지자.
너 죽겠다.
아이씨. 세 명 이상 배 타는 거 기다리고 있네.
아, 너무 멀다. 저거 애들 시체 갖고 못 오지.
몰라. 죽는다.
야, 여기 있어. 둘 더.
아니, 배가 없어가지고 가지도 못하고.
떼어주는 거야, 형이?
어, 내가 싸주는 거야.
안 보이네. <clears throat> 일평 자세 막았고. 음.
빠질 수 있나, 둘이?
아직도야 있지만, 그린이 형 시체를 내가
아, 그거.
못 챙겼어?
나,
그러면 잡아.
많이 못 먹었어.
끝까지, 끝까지 잡아.
나 여기 있어, 시체. 정말, 정말 친구 시체 먹은 것 같은데?
앞에 그럼 잡아야 돼.
정말?
응.
계단 그 친구 시체 먹은 것 같은데, 뭐. 카무이 바라보는 쪽에서 그게 안 보인다. 저 계단 쪽에는. 아, 뭐야.
내가 볼 때 연막 깔고 밑으로 내려간 것 같은데?
그, 계단 없어, 서.
아, 먼저 빨자.
애들 무야호 내려. 어차피 이쪽으로 안 오니까 나 타이.
빠지자고?
어떻게, 그린이 형 거 먹어?
먹어야지.
물에서 먹지 마. 내려.
야, 일로 갔다, 일로, 일로, 일로. 일 번 핑, 일 번 핑.
음.
방 바지.
다리 위.
개피다, 개피다, 개피다.
어, 아파. 나도 개피다.
야, 뒤로 넘어갔어. 얘 안 보나.
아씨, 앞에.
얘 배 타려고 절로 간 거 아니야?
아니야, 우리 잡으려고 온 거야.
안 보여. 일단 나 각이 바뀌었어.
형, 그 앞에 신경 써.
아, 웬 차가 와, 씨.
가만 있어,
여기, 여기 일 번 핑. 다시 올라왔다. 한 마리.
음.
여기까지 다시 왔어, 얘.
이번 핑? 이번
일 번 핑, 일 번 핑.
아이고.
아,
응, 잡아야 돼, 얘는.
어, 핑 빼봐, 이 번.
일 번 핑이 안 보인다? 어디 왔는지?
그런 것 같네?
연막은 누구 거야?
잘 거요.
안 보여. 이 새끼 어디 갔지? 일 번 핑에 있었나?
얘도 지금 안 보여. 빠졌.
빠졌다고 얘네가?
아니 아니 내랑 대치하던 애.
말씀.
야, 여기 나왔다. 여기 다. 일로 갔다 한 마리.
아, 모르겠다.
야, 수영하네 이 미친놈.
내 쪽도 뭐 안.
일 번 핑 쪽에 수영하고 있어 한 마리.
아래 그 수영하다. 거기 거기 수영한다. 없다.
여기 일 번 핑 수영한다. 일 번 핑.
알아, 너가 본데 수영하고 있다 정말 지금.
형 배 타봐. 배 타봐. 배 타봐 그냥.
아, 나 일단 그린 약간 먹을게.
보고 있다 혼자.
얘네도 배 타려고 했었네.
그래 탈래 되는데 다시가.
우리가 더 빨라.
그렇지.
무조건 빨라 우리가.
먹었어.
얘네 배 탔다?
배 탔어? 형 타고 갈 거죠? 뛰어내려요.
얘네 배 여기 있어. 나 차 있어.
차 타고 갈 거예요. 그럼 우리 배 타고 들어가고 있을게.
배 타고 계속 들어갈 거야? 아니면 차 탈래?
야, 보급이다.
어, 형이 그럼 빨리 줘야지.
어,
니네 올라와야지 차 타. 올라와서 차 타.
뭐
형 우산 하나만 줘.
저 앞에 보급이네. 야, 이거 타. 어디가 어디가.
어, 차이클.
음, 안 돼.
그 보급은 털렸을까?
나도 들어가.
보급 살짝 찍모? 저 새끼들 배 타고 들어간다.
먹었네, 누가.
먹었네. 삼 조가 있네, 근데.
봐봐.
야, 나 집, 집 조심해, 대가리. 집에 백 퍼센트 있을 것 같아. 앞에도 있네, 씨발. 아, 뚱뚱 있으면 어떡해. 저기, 저기 딱액션에 있다, 여기.
왼쪽 따개비 있어. 따개비 해안가.
연막 나 많지 않아. 우리 여기서 뻐겨야 돼, 최대한.
우리 바로 앞에 사람 있다.
연막 없니?
어, 아, 하나 있어. 까?
야, 저기 있다.
사람 들었어.
아리야, 너도 연막 없니?
없어요.
차 들어온다.
해안가 기절.
오케이, 잘하고 있다.
일평집 사람 들었어, 내 앞에.
어!
어, 뒤에 차 쪽이다. 뭐야, 바퀴 원래 이거? 바퀴 원래는?
바퀴벌레 온다. 나무 뒤.
아씨, 안 터져?
기절, 둘 기절.
끝, 끝, 끝.
끝났어, 끝났어.
나 터치우. 쟤네 시체 먹으러 가자.
하고 있어. 나 딴 데 보고 올게.
쟤네 시체 맛있겠다. 먹고 와야 된다, 저거.
무조건 먹어야 돼.
여기 해안가에 살리고 있어.
아리야, 차, 차 그거 좀 해줘. 이따가.
예, 뭐 내 것도 좀 챙겨와요. 아무것도 없다.
에이씨.
이 연막. 따개비에 두 명, 해안가에 두 명 있고.
가자. 근데 얘네도 구상이 몇, 구상이 몇 개 없네.
아래는 뭐가 필요하노?
전부
잼보다요.
이번 핑 쏘는 중 우리.
내가 차 붙일 거야.
형, 일 평에 사람 들었다.
알았어, 알았어.
따개비에도 한 팀 있고,
어, 에스알이구나.
집에도 한 팀 있고.
말이야, 여기 진통제 여기 좀 떨고 놓을게.
우측 집에서 보인다, 형.
이거 어쩔 수 없다.
해안가 수영 중.
이따가 일 번 핑 가야 될 것 같은데.
여기 하나랑 요다 앞에 하나.
응.
어, 씨발. 보이니?
나무 하나 기절 떴어.
내가 뻥이다, 그냥. 일 번 핑 가야겠다.
에이.
아니야, 일로 와, 일로, 일로. 연막으로 들어와 버려, 그냥.
아우, 저기구나. 나 여기서 살려야 돼, 살릴 거. 내 뒤로 와야 돼, 지금. 이번 핑 조심하고.
야, 버스 탈출, 차, 차 간다, 이제.
차 조심.
바퀴, 바, 바퀴 가 있어, 이거. 어쩔 수 없다. 빨리 타!
이거 한번 그냥 밀고 갈 거야.
나 타고 타야 될 것 같아.
그 앞에 있다, 앞돌. 왼쪽 앞돌에 있다.
여기 없다.
왼쪽 앞돌에 있다고.
형 뒤에 있어. 뒤에 있어. 고추장 뒤에 있어. 뒤에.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수류탄. 어우.
연막, 연막.
알겠다.
연막 좀 펴줘, 연막 좀 펴줘, 연막.
어, 나 렉, 렉. 너무 심해. 연막 몇 개야, 이거.
뭐 없어, 나. 여섯 개 다 썼네.
연막, 연막 펴줘야 돼, 연막.
연막 시체 있어.
이 시체 내가 못 먹어. 내가 가면 나 죽어. 연막 다, 다 챙긴 거야, 이거?
없어, 없어. 연막 없어.
다시 가야 되네.
왼쪽에, 왼쪽에 있다, 왼쪽에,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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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단차잖아. 사 대 삼은 아닐 것 같고. 저기도 있겠다.
아, 잠깐만.
오른쪽 연막에 하나. 오른쪽 연막 하나 더. 둘 남았다. 둘. 나무야.
나이스! 이걸 치킨을 먹었어요. <laughs>
어우, 머리야.
어우.
아, good shot이다. 힘들다, 이거. 야, 얘는 심지어 씨포 붙여놨어. 지네 팀 짓이라고. 기가 막혔다. 베린이 까비.